하나님 말씀 계시록 이십 장 사 절부터 육 절까지 봅니다. 또 내가 보좌들을 보니 거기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또 내가 보니 예수를 증언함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매임을 당한 자들의 영혼들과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 경배하지 아니하고 그들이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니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은 그 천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하더라. 이는 첫째 부활이라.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에 그들을 다스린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아멘.
아멘.
시대를 보는 눈. 전체를 보면서 눈으로 보는 시대. 구원사적 입장에서 볼 수 있는 시대로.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현재, 그리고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세상적인 가치관은 모든 것이 우리가 살고 있는 현재에 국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말씀은 전체 과거, 현재, 미래에 있음을 찾아볼 수가 있지. 과거에 에덴의 삶을 증거합니다. 에덴의 삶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임마누엘의 현장이라고 했습니다. 이게 창조의 법이죠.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비밀을 통해서만 모든 것이 제대로 돌아갈 수 있도록, 진화가 아니라 모든 물고기는 물과 함께, 모든 식물은 땅과 함께, 창조의 법칙이죠. 모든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임마누엘의 비밀을 통해서 주어진 모든 창조의 질서가 제대로 회복이 될 수 있고 살 수 있다. 에덴은 완전한 환경이다. 원죄가 들어오기 전에 그래서 서로 모든 것들이 조화를 이루는 이런 세계로 증명되고 있습니다. 사랑의 법으로 통치되는, 지금 지구촌은 사랑의 법이 아니라 약육강식의 법이죠. 강한 자가 약한 것들을 삼켜버리는, 여기에서 하나님 형상의 최고의 비밀을 누릴 수 있는 첫 언약의 비밀이 주어졌죠. 선악과를 통한 첫 언약의 비밀. 선악과를 바라볼 때마다 주, 은, 사사로 하나님의 주권을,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사명을, 하나님을 사랑하도록. 그런데 여기에서 모든 것을 잃어버린 실낙원의 비극이 들어오죠. 성경에서만 증거하는 악한 마귀의 미혹을 통해서 첫 언약에 대한 불순종의 역사가 이 에덴의 삶 속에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고 아담의 형상으로 전락이 된 정령 죽으리라는 말씀처럼 하나님과 단절되는 영적 죽음이 들어왔습니다. 이때부터 고통, 수고, 저주, 죽음이 들어옵니다. 하나님의 형상에서 아담의 형상으로 전락된 모습으로 우리들이 지금 살고 있는 현재 세상에 열려지며 추방되는 모습들이 에덴 동산에서 추방되어서 현재 세상에 열려지는 삶이 있음을 증거합니다. 이 세상은 죄와 사망의 법으로 통치되고 있습니다. 세상 말로 운명의 법으로 통치자는 성경에서만 밝히는 악한 마귀의 존재입니다. 이 세상을 허락하신 이유는 이 세상 영원한 무대가 아니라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할 수 있는 유일한 구원의 기회로 하나님의 은혜의 기간이기도 하죠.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 보면 주님께서는 부자와 나사로를 통해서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 구원사역이 끝나면 세상도 끝이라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 그래서 교회가 유일하게 교회만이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됩니다. 근데 마지막 때는 교회마저도 이 사명을 잃어버리고 윤리운동, 종교운동에 빠져버립니다. 세상적으로는 윤리운동, 종교운동이 더 멋있어 보이죠. 교회만이 할 수 있는 구원의 비밀을 누릴 수 있도록 오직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밝히 증거해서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받는 구원의 기회. 그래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의 교회들에게는 이 세상은 영적인 전쟁터. 전쟁의 영혼은 믿음 없죠. 그래서 악한 마귀와의 싸움입니다. 스스로 이길 수가 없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과 그 이름으로 대적만 하면 믿음을 가지고 대적하는 비밀이 기도죠. 그래서 기도는 쉬지 말고 무시로 항상 영적 과학이죠. 전쟁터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복음으로 무장하는 정신과학적 이, 이 본질을 알고 우리가 성경을 보는 맥이 열려져야 합니다. 이 세상이 끝나면 언제 끝납니까? 복음이 증거되면 주님이 재림해 오시면서 약속된 미래가 열려지는데 <clears throat> 미래는 천국과 불못이 열려집니다.
전체를 보면서 오늘을 보는 시대가 미리 열려져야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가 이해가 되고 감이 잡혀지죠. 전혀 이걸 모르면 교회에서까지도 이 세상이 전부인 착각이 되어지게 되죠. 세상 것 안 놓치려고, 세상 것 안 뺏기려고 서로 싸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 미래가 열려집니다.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은 구원사역의 필수 조건이죠. 초림은 구원을 완성하시고 구원사, 구원의 조건, 재림은 심판하시고 심판주로 양과 염소로 심판의 근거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었느냐 믿지 않았느냐. 그리고 천년왕국이 펼쳐짐을 준비합니다. 천년왕국은 성도의 상급의 기회라고 볼 수가 있죠. 순교자들에게는 분봉하게 이루는 놀라운 축복이 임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만왕의 왕권 가지고 천년 통치하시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나서 새 하늘 새 땅이 열려집니다. 그리고 불못이 열려집니다. 영원한 세계들이죠. 새 하늘 새 땅은 절대로 지금 태양계가 아니죠. 새로운 세계입니다. 말 그대로. 이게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이고 영원한 천국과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이기도 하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만이 들어가는 놀라운 축복의 세계. 불못 하늘, 하나, 하늘나라 새 땅과 새 하늘에 들어가지 못하는 이런 자들이 새하늘 새 땅은 영원한 것입니다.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 그래서 늘 기도하면서 성경을 보면서 개요를 알고 과거, 현재, 미래를 알고 과거는 이미 지나간 시대에서 어떤 시대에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 이 시대가 뭐가 중요하냐? 구원의 기회의 비밀이다.
그리고 앞으로 구원받은 자에게만이 영원히 누릴 수 있는 원래 창조 목적인 새 하늘 새 땅 미래가 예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오늘 우리는 말씀 중심으로, 말씀, 바로 복음의 비밀을 누릴 수 있는 말씀 중심으로 이 세계관이 열려지면 나의 삶의 현장 속에서 바로 삶이, 삶의 내용이 달라지죠. 오늘도 늘 이 비밀을 가지고 항상 깨어있는, 이단들이 파수대에 깨어나는 그런 깨어있는 본질을 깨닫는 진정한 구원받은 성도의 삶이 우리의 삶 속에 일어날 수 있도록 항상 기도하고 항상 성령의 내주인도 속에서 승리하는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전체를 보면서 오늘을 보는, 한 부분만 보면서 이것이다 라고 착각을 하지 않고 전체를 보면서 오늘을 볼 수 있는 참으로 시대관이 열려지게 하시고 구원사적 입장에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삶의 방법이 확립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주여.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이백육십오 절.
주 십자가를 지심으로 죄인을 구속하셨으니 그 피를 보고 믿는 자 주님의 힘을 면하게 내가 내가 그 피를 지키고 구원 줄 그야 그럴 때에 내가 넘 넘어서 가리라. 인악한 예수라도 예수는 늘 구원하네. 온몸을 비에 담글 때에 주님의 진도 누가 되네. 내가 내가 그 피를 근데 구원주 그 안에 비를 볼 때에 네가 벌거벗어 가리라. 심판할 때에 모든 백성 행한 일대로 보응받 주님의 피 예수심을 주님의 종 누가 되네. 내가 그 피를 구원주 그 안에 비를 볼 때에 네가 벌거벗어 가리라. 그 주의 사랑 크심으로 보혈의 능력 의지하세. 심판의 불이 내릴 때에 주님의 진도 누가 되네. 내가 내가 그 피를 구원주 그 안에 비를 볼 때에 내가 벌거벗어 가리라.